꿀만두입니다. 저는 아까 전에 전설이 떠서 엘프리모 스킨을 뽑았습니다. 천사, 천사, 천사 스타 누놈, 엄마 스타 눌름 열세 개 만들 수 있는데 그 에드가 얻고 싶은데 한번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한번 하나 정도면 뜰 수 있지 않나? 어, 떴다! 아닌가? 네, 하나 정도면 뜨자. 제발. 왜 이렇게 안 뜨지? 망했는데? 오! 페니 꼽았다. 뭐지? 나온 건가? 오, 나왔다. 와, 두 개 꼽았어. <clears throat> 와, 페니, 칼 얻었고. 지금 엘프리모 스킨 이거 얻었어요. 전설에서. 일단은 페니 달려보고 다음 스타돔도 한번 얻어봐야 되잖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자. 아무리 에드거는 안 나왔어도 페니하고 칼, 그 다음에 엘프리모가 나왔기 때문에. 와, 저기 에드거 있네. 천사 에드거. 이길 수 있을까? 야, 저 엠지도 강해, 강해졌는데. 오케이. 오케이. 아니, 졌다. 아니, 애들 너무 강한 건 사실이야. 근데 저희 엔젤랑 콜, 에드, 엔젤랑 에드거가 있, 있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번 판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. 한 판 더 가보겠습니다. 음, 가보자. 영웅 수집가. 이번에는 좀 다행이네. 뭐, 이번 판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케이. 이걸로 피 채우는 거군. 어. 어, 우리 상쾌했지 않았어? 와. 어, 스해주네? 마지막 한 개 제발 넣어줘, 제발. 안 나왔네. 안 해본 캐릭터가 맞나? 영장. 비오 가보겠습니다. 자, 가보자.
What a fascinating biosphere.
자, 스타돔도 깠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공격하고. 야, 그래도 이번에 딱 좋은데? 좋아.
Most unfortunate.
뭐야.
Let's go explore.
데일, 데일. 데일 공격하자. 와, 아니.
So many specimens to discover.
아, 열세 개 정도 받아야 된단 말이야. 한 번 남았어. 아, 왜 지기만 하니.
Discover.
고레벨 만들어주고. 그러면 이제 경쟁전 할 수 있지? 어, 일단 이거부터 좀 올려야 돼. 이번에는 마녀에서 꼭 얻어야 된단 말이야. 어, 우리 팀에 드디어 에드거가 떴네. 떴어, 떴어. 좋아, 생캐만 이길 수 있지. 에드거니? 에드거? 좋았다. 야, 저거 먹으면 되는 거야? 먹으면 되는 거야? 뭐야.
What a fascinating biosphere.
야, 저거 둘 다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아무 변화 없는데? 이거나, 아, 좋았다.
The hive never forgets. Be cool.
아니, 지기만 하는데 오늘? 근데 지기만 해요, 여러분들.
Biosphere.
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왜 지기만 하지? 경쟁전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. 야, 오늘 왜 지기만 하냐, 오늘? 맞죠? 지기만 해요, 오늘. 어쨌든 스타돔은 껐으니까 이거 다시 죽을 수도 없고 계속 지기만 하는 거 좀 아니지 않나?
가보자. 원래, 원래 이, 이 모습가 제 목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원래 제 목소리가 올랐다고 보면 됩니다.
Bouldering boulders!
안돼, 안돼. 와, 오늘따라 왜 지금만 하냐 근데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오늘 그냥 지기만 했네요. 안녕.